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의 창시자, 암호화폐를 창조한 인물로도 잘 알려져 있죠. 그의 진짜 정체가 니콜라스라는 말이 나오는 등 추측이 난무하고 있는데요. 그는 이더리움의 창립자 비탈릭 부테린의 스승입니다. 스탠포드의 니콜라스가 직접 창조한 파이코인은 이십 년 전 비트코인과 같이 큰 돈을 벌 수 있는 중요한 키라고 생각됩니다. 파이코인이 정식 open mainnet 이후 상장하고 나면 비탈릭 부테린이 파이코인을 언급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호재가 되겠죠. 오늘의 영상, 파이코인의 앞으로의 행보와 니콜라스가 계획하고 있는 중국과의 공생코인, 십 년 전 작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시장 특성에 맞게 그가 직접 개발하고 있는 코인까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강신우의 방송은 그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음을 공지하면서 누군가가 아닌 나의 미래를 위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모바일, 그러니까 핸드폰만으로도 파이코인을 무료로 채굴할 수 있죠. 이 채굴한 파이코인이 과연 돈이 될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이미 니콜라스가 직접 개발한 코인이라는 엄청난 호재를 등에 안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슈퍼컴퓨터를 뛰어넘는 양자컴퓨터의 해킹 위험성이 존재하다고 언급하고 있죠. 그러나 파이코인은 스텔라루멘의 기술을 가지고 운영이 되는데 스텔라는 아이비엠과 긴밀한 파트너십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양자 컴퓨터 개발에 압도적으로 월등한 기업이 구글과 아이비엠이죠. 세계적인 전문가 웨스 스펜서는요, 파이코인의 기술력을 인정하고 하루도 빠짐없이 채굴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스탠포드, 하버드, 버클리, 코넬 등 이름만 들어도 어마무시한 학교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파이코인이죠. 자, 이미 말씀드린 호재만으로도 사실 당장 내일 상장된다고 한들 이상하지 않은 엄청난 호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표 비즈니스 매거진 포브스입니다. 여러분, 포브스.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자, 돈 되는 정보를 긁어 모으는데 정말 유명합니다. 그런 포브스에서 디지털 자산 목록 명단에 피아이, 파이코인이라는 이름을 확실히 알리고 있습니다. 바이낸스의 사장 자오 창펑은요, 거래소 상장 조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용자 수라고 얘기합니다. 당연하겠죠. 자, 현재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 중에서도요, 대단한 기술력이 아니라 X의 팔로워가 오만 명인 밈코인도 상장되어 있기도 합니다. 정말 재밌는 게 파이코인은 시총 이 위인 이더리움과 팔로우 수가 같습니다. 참고로 오늘 당장 이더리움의 팔로우 수를 넘어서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현재 추정 이용자 수만 약 일억 명을 돌파하고 있죠. 자, 이를 확인한 일론 머스크가요, 파이코인과 일부 코인을 병합하고 싶어하고 있습니다.
자, 너무 놀라운 소식인데 사실 이 모든 부분이 현재 파이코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역사적인 호재들입니다. 아무래도 암호화폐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노드에서 브레이크가 걸렸는데요. 그리고 이 브레이크를 해체하기 위해서는 니콜러스가 내린 결단, 아시아 최초 이티에프 승인에 현재 상장되어 있는 기술 중에서 이 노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코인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이슈는 중국 자금이 흘러들어갈 엄청난 호재로 급등하면서 현재 관심을 받고 있죠. 정말 파이코인과 엮여 단 만 원 한 장으로 백만 원, 아니 수천만 원 이상까지 바라볼 수 있는 코인, 마이크로소프트가 유일하게 인정한 중국계 코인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파이코인과 같이 새로운 혁명을 일으킬 단 만 원 한 장으로요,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같은 서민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코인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만 원 한 장으로요, 로또 일 등과 버금가는 수익을 만들 수 있다고 감히 얘기 드립니다. 자, 긴말 필요 없이 먼저 인맥들을 동원해서요, 중국에서 암호 네트워크를 통해 받아온 녹취본을 공개할 건데요. 해당 화면은 암호 네트워크에서 녹취본을 받아오는 방법이에요. 자, 암호화된 명령어를 통과 후에 마지막으로 비밀번호까지 입력하게 되면은요, 자동으로 엠피쓰리 파일이 하나가 다운로드가 되죠. 해당 원본은 오월달 업비트와 바이낸스에 상장된 코인 중 하나로요, 비트토렌트의 뒤를 이을 최소 수천 수만 배가 오를 코인의 정보입니다. 들어보시죠.
从现在开始报告五月的日程，一如既往，B I P 上市硬币最少上升百分之五千七百八。声明网卖出基准是五月第三周，请不要向外部泄露信息，遵守安全后再联系您。
자, 여기까지 아주 일부 공개해드렸는데요. 해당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자, 바이낸스와 한국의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이며 오월 일정은 지금부터 오천칠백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코인을 보고한다. 자, 매도 일정은 오월 셋째 주라며 날아온 정보이죠. 해당 코인명을 그냥 공개해버리면 너무나 좋겠지만요, 극비로 진행이 되는 만큼이나 많은 정보 유출은 코인과 일정의 변동이 생길지 모르니까요. 방송에서 공개가 어려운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유료방업자들이 돈을 받고 파는 행위는 제가 정말 죽어도 볼 수 없기에 공개하기 전에 구독자님들에게만 모든 정보를 오픈할 수 있도록 할게요. 먼저 구독을 눌러주신 다음에요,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일일일 칠오오사 번, 공일공 팔일일일 칠오오사 번으로요, 지금 당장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녹음 원본과 정확한 내용, 대응 방법을 구독자님들에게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밥상은 전부 다 차려졌고 숟가락만 얹으면 되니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혹시 믿지 않으실 분들이 있을까봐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저 관심 코인이라도 담아두시고 확인하세요, 제발. 그럼 손해볼 일도 없고 두 눈으로 직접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자, 시장은 매일 열리고 있고 기회는 다시 또 주어질 겁니다. 그 기회마다요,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는 수익 무조건 가져가실 거라고 확답 드리면서 제가 정말 어렵게 공수해 가지고 온 자료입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 같은 배 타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올 한 해 강신우와 함께 따뜻한 장고 만들어 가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긴 시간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돈 되는 정보를 공유하는 강신우였습니다.